오늘도 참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들 예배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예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아침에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만났을 때 우리 삶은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오십 편입니다. 시편 오십 편 칠 절부터 십오 절까지입니다. 시편 오십 편 칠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내 집에서 수소나 내 우리에서 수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삼림의 짐승들과 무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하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임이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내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라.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감사의 마음을 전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진심을 담는 겁니다. 마음에 진심이 안 담긴 것은 어떤 선물이나 카드나 감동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사람이 나한테 감사를 표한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때로는 오히려 화를 나게 만들기도 합니다. 차라리 이런 거면 내가 안 받는 게 낫지, 그런 생각이 들 만한 성의가 하나도 없고 마음의 감동이 들 만한 것이 없는 그런 선물이나 또 편지, 카드 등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 만약에 뭐 값비싼 선물이면 마음에 감동이 없어도 내가 별로 감동은 없지만 내가 이거 아까워서 갖는다. 사람은 그렇게 연약하죠. 물질에 또 약하기도 하고 선물에 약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가령 어, 정말 값비싼 건 아닙니다. 값어치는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어린 자녀가 있다면 어, 아빠의 생일에, 엄마의 생일에 이 어린아이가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걸 준비하죠. 생일 선물 카드를 만듭니다. 종이에다가 색칠하고 또 사진도 오려 붙여서 예쁜 카드, 그리고 엄마나 아빠의 또 그림도 그려 넣어서 뭐 얼굴을 하나도 안 닮았어요. 그런데도 엄마다 아빠다 이렇게 얘기해 놓고 거기다 그림을 그려서 합니다. 그리고 그 카드 안에는 선물을 넣는데 그 선물은 어, 종이에다가 글씨로 쓴 돈, 가짜 돈 이런 거 넣습니다.
근데 이 카드나 이 선물을 받으면 너무너무 기쁘죠. 이런 게 있으면 어른들은 다 사진 찍어 놓고 남들한테 자랑도 하고 또 평생 버리지 못하고 보관합니다. 이 녀석이 몇 살 때 나한테 이거 해줬는데. 왜냐면 그걸 만드는 과정 자체가 감동인 겁니다. 그 아이에겐 그게 최선입니다. 저에게는 뭐 그게 돈의 가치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물질적인 세상의 기준의 가치로는 아무 가치가 없지만 정말 무엇과도 바꿀 수 없을 만한 평생에 버리지 못할 물건이 되는 겁니다. 그게 마음이 실린 것, 그게 정성이 담긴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제사를 우리에게 받으실까요? 그분이 우리에게 뭔가 필요한 것이 있어서 우리가 보내줘야만, 우리가 제사 드릴 때 물질을 드려야만, 짐승의 제사를 드려야만 그분이 그때 야, 배고팠는데 니네들 거 오래 기다렸다 하시면서 허겁지겁 그걸 받으실까요? 아니죠. 모든 게 그분 것이기 때문에 그분의 손에 닿지 않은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분은 그렇게 해야 될 이유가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계속 나옵니다. 너희가 드리는 짐승 내가 받았다. 그런데 그게 나에게 사실 무슨 의미가 있겠냐? 내가 그게 필요하겠니? 내가 그걸 먹기를 하겠니? 이런 말씀들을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계속 하십니다. 그분이 생각하시는 것은 외적으로, 형식적으로 하나님 앞에 가져온 물질, 재물이라 그러면 그건 의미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 그걸 필요로 하지 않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그분이 말하는 것은 반드시 그 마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사 절 보니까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하나님은 마음이 기뻐서 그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에게 제사 드리는지 그 마음을 받으신다는 겁니다. 짐승 자체는 하나님에게 의미가 없는 거죠. 가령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물질로, 시간으로, 우리 달란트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하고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런데 그걸 드릴 때 물질을 드리면서도 너무 아까워요. 이거면 내가 뭐 할 수 있는데. 야, 드리기 너무 아깝다. 시간을 드리면서도 나 진짜 바쁜데, 나 일하는 거 정말 쪼개서 뭐 할 시간도 없는데, 내 달란트를 드리면서도 야, 내가 이거 지금 직장에서 내가 밖에서 일하면서 이거 하면 벌써 이게 얼마짜리 일인데.
이런 생각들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생각이 들어가는 순간에 그게 하나님에 대한 것이라면 그 물질도 의미가 없고 그 시간도 의미가 없고 그 달란트도 의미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 그렇게 해서 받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거죠. 기쁨이 있느냐입니다. 감사가 있느냐입니다. 정말 기꺼이 드리는 것이냐. 하나님, 제가 이런 소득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아닌데 이렇게 가졌습니다. 그 중에 하나님 정말 일부분이지만 하나님께 감사로 드립니다. 주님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저에게 있는 이십사 시간 중에 이 몇 시간을 하나님에게 드립니다. 보잘것없는 시간이지만 이 드리는 시간의 헌신을 하나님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달란트, 나에게 주시는 이 직업, 나에게 주시는 이 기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정말 보잘것없는 기술이지만 하나님 내게 주셔서 하나님을 위해 내가 사용합니다. 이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하시기 때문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이렇게 나오죠. 하나님은 그 제사, 그렇게 감사함으로 드리는 걸 원하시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에게 드리는 모든 제사, 예배, 헌신, 물질, 이거 중에 감사가 빠져 있으면 점검하셔야 됩니다. 점검은 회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대우를 받을 만한 분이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고 창조주인데 우리가 아까워서 마지못해서 정말 하고 싶지 않은데 하는 것이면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으시는데 그것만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며 철저히 회개해야 됩니다. 마음 다시 바꿔야 합니다. 행동 바꿔야 합니다. 생각 바꿔야 합니다. 다시 하나님 앞에 철저히 낮아지고 엎드려지고 하나님 마음 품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이십사 절 이후에 이에 내 소원을 갚으며, 그리고 십오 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말씀하십니다. 갑자기 이 얘기를 감사로 제사를 드리며 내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에 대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뭘 받는 게 목적이 아니라 오히려 너희가 마음을 다해서 나에게 정성을 드린다면, 너의 진심이 나에게 온다면 그 다음 너희들 주저하지 말고 어려움이 있거나 힘겨운 일이 있을 때 나를 찾아라.
그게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 하나님이 아버지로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겁니다. 더 해주고 싶은 거죠. 받는 것보다 그분은 우리에게 더 베풀어 주기를 원하는 겁니다. 너희가 기쁨으로 드렸으면, 너희가 나를 기쁨으로 만났으면, 너희가 나를 정말 감사함으로 생각하고 있으면 무엇이든지 너희가 환난 날이 되면 나를 불러라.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이 마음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부족한 분이 아닙니다. 마음 받기를 원하는 거죠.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하는 거죠. 우리가 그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나선다면, 나타난다면 하나님은 단언코 우리에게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너 혼자 끙끙대지 말고, 너 혼자 어려워하지 말고, 너 혼자 힘들어하지 말고, 너는 나를 불러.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이 말씀 해주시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계약의 관계로 하나님과 관계를 맺지 마시길 바랍니다. 손익을 따져가면서 하나님과 억지로 예배드리거나 억지로 물질 드리거나 억지로 시간을 드리거나 억지로 달란트로 헌신하는 것 하지 마십시오. 기쁨과 감사로 하십시오. 하나님이 그걸 기쁘게 받으십니다. 오늘 하루도 어떻게 내가 기쁨으로 하나님에게 정말로 제사를 드릴지, 어떻게 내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지 궁리하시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있으시면 그걸 놓고 적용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뭐가 필요해서 우리에게 뭘 원하시겠습니까? 마음을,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을, 그 마음 받으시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그게 없습니다. 억지로, 혹시나 혼날까봐, 아니면 나쁜 일 생길까봐, 이런 등등 마음이 없이 끌려가듯이 하는 것들이 있다면 회개합니다. 돌이킵니다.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기꺼이 우리의 삶을 드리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